안녕하십니까. 대왕자연 벌꿀입니다. 오늘은 낮 기온이 십이 도까지 여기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오자마자 이렇게 간접급수기, 공동급수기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비닐을 깔고 그 다음에 보온덮개, 그죠? 음, 그러니까 내부 보온덮개 잘라놓은 걸 이렇게 석장을 펼쳐놓고 그 아래다 물을 이렇게 넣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위에 흥건하게 위에까지 올라오도록. 처음에는 벌이 별로 없었는데요. 점점 좀 많아져 가지고 지금 한 시 넘어가니까 벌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물을 충분히 가져가고 있고요. 어, 어제 이것은 아버지께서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사실은 옆에 여기 소나무 있는 거, 마른 바닥에 있는 마른 풀잎들을 올려다 놨었는데 벌이 너무 많이 몰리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볼 때 비효율적인 것 같아서 이렇게 안 하고 이건 좀 놔두고요. 익숙해서 이리 오니까 또 하나는 이와 같이 이렇게 해줬습니다. 더 넓게 이런 식으로 했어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현재 약식으로 해가지고 어, 바닥이 편편하지 않고 또 비닐을 바깥쪽에 비닐을 깔았는데 아래 바닥에다가 가운데 빵꾸난 데가 있어서 약간 조금 그걸 테이프로 양쪽에 바른 다음에 땅도 좀 파서 골라서 어, 편편하게 놓고 물을 좀 흥건하게 하루에 가져갈 만큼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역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동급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또 오늘은 아침에 영하에, 에, 영하 이 도까지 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바닥이 좀 축축합니다. 그래서 음, 이와 같이 물기가 좀 있어요. 이런데, 예, 아침에 물기가 있어 가지고 이런데 와서 벌이 물을 가져가기도 하거든요. 여기저기서. 그렇죠. 현재 벌이 여기 와서 물을 가져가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예, 벌이 여기 붙어 있습니다. 근데 예, 움직이고 있어요. 이렇게도 가져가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따뜻하고 메마를 때는 이런데 못 가져가니까 예, 그렇습니다. 물론 급수기를 가져오긴 했는데 날이 따뜻해서 공동급수도 하고 나중에는 급수기도 쓰고 이제 그럴 생각입니다. 예, 현재는 세 시 이십 분입니다. 어, 오전에 급수했던 데 보면 물을 많이 줬는데요. 약 한 십오 리터 정도 줬습니다. 십오 리터쯤 줬는데, 예, 만져보면 아직도 촉촉해요. 촉촉한 기운이 있어요. 어, 이게 섬유인데 이게 합성섬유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걱정이 되는 거 한 가지는, 이거 합성섬유나 그런 데는 미세 플라스틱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벌이 물을 빨아가는데 이것이 미세 플라스틱을 빨아가는지 아닌지 잘 모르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근데 일단 이렇게 급수를 하니까 굉장히 빠져 죽지도 않고 잘 가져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역시 이렇게 해가지고 한참 채워줬는데 물을 거의 다 가져갔어요. 둥둥 떠 있었는데, 예, 바닥에 물기만 있습니다. 다 가져갔습니다. 물론 증발도 했겠죠. 가져가기도 했고 그렇습니다. 잘 가져갔고, 예, 이쪽에 서쪽에 봉구는 벌의 활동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예, 오전에는 굉장히 많이 활동을 했는데요. 이제 해가 서쪽으로 이렇게 구름도 끼고 해가 넘어가다, 넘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예, 벌의 활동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물론 앞쪽에 좀, 어, 강한 봉구는 조금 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활동이 굉장히 저 뒤쪽으로 활동이 뜸하고요. 예, 이쪽 동쪽으로는 아직 햇빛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는 조금 많이 활발합니다. 예, 활동이 아주 활발하고, 앞에 죽어있는 것들은 겨울에 이 사봉들을 다 끄집어낸 거고요. 상당히 좀 많이 죽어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월동시킬 때, 예, 바쁘시고 몸이 불편하셔가지고 그 내부 보온을 강하게 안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보온을 안 하다, 내부 보온을 안 하다 보니까 좀 많이 사봉이 많이 있었던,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내부 보온을 하는 게, 예, 월동 날 때 좋다. 따뜻하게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덥게는 해주면 안 좋지만 밖으로 다 나와버리기 때문에 또 나와서 쥐한테 물려 죽, 쏠아서 죽고 그러다 보니까 덥게 하는 건 안 좋지만 춥게 하는 것도 안 좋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단열이 중요하다. 보온도 중요하고, 예, 그런 걸 우리가, 예, 예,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따뜻하게 하는 게 좋다. 더운 건 안 좋다. 따뜻한 건 괜찮다. 라고 말씀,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공동급수 하는 걸 한번 받고 벌이 물 가져가는 걸 봤고요. 주변에 보면 이제 날라왔다가 떨어진 벌들도 꽤 있습니다. 보면은. 그래서 내일은, 어, 급수기를 준비해 왔거든요. 그래서, 어, 직접 급수기에다가, 어, 음, 어, 급수를 해가지고, 어, 그래서 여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도, 여기도 급수기가 있습니다. 급수기를 갖다가, 어, 꺼내서, 어, 전체 봉분에다가 조금씩 한 이백 밀리리터 정도나 해서, 어, 물을 다, 어, 급수를 해줘 가지고 벌이 밖으로 출입하는 정도, 공동 급수하는데 얼만큼 벌이 왔다 갔다 하는지, 예, 그걸 한번, 음, 살펴보도록 할까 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